과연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예, 이 땅에는 정말 무수히 많은 교회들이 존재합니다. 그 많은 교회들 중에 과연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요? 설교를 잘하시는 목사님이 계신 교회, 혹은 사랑이 풍성한 성도들이 모여있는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한 양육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는 교회, 이게 다양한 답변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가장 성경적인 교회가 가장 좋은 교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에는 그 당시 존재했던 일곱 교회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교회들을, 각각 교회들을 평가하고 계십니다. 각 교회에 대해 칭찬을 혹은 책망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칭찬을 들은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주님께서 칭찬을 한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성경적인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그것을 깨닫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은 특별히 세 가지 문학적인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신서이고요. 그 다음에 예언서이며 또 묵시서입니다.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 1장에서 계시록 3장까지는 서신서의 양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일곱 교회 사자, 즉 그 목회자들에게 보낸 편지의 그런 형식을 띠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시록을 일차적으로 해석하는 방법은 바로 편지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각각의 교회, 목회자들 또 성도들에게 쓴 편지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차적으로 계시록을 해석할 때는 그 당시 교회 상황을 이해하면서 계시록 전체가 바로 그 교회들을 향해서 보낸 편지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때 올바로 계시록을 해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그 일곱 교회 중에서 특별히 이제 두 교회가 책망을 받지 않고 칭찬을 들은 교회가 서머나 교회와 오늘 읽었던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왜 칭찬을 주님께 받았는가, 그 이유를 오늘 본문 읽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성경적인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우리가 깨닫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8절에 우리 왜 빌라델비아 교회가 주님께 칭찬을 받았는가 하면 8절 중반부에 보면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켰다. 주님의 말씀을 지켰다. 이것이 바로 칭찬의 이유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왜 작은 능력을 가졌는가? 주님이 그렇게 평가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 말씀 속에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교회 규모 그리고 어떤 재정적인 능력이 작은 교회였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빌라델비아 지역은, 빌라델비아라는 것은 이제 형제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아델포스와 필리오, 이렇게 형제 사랑이라는 말로 이름이 붙여진 지역입니다. 특별히 이 지역은 굉장히 지진이 심한 곳이었습니다. 터키 지역이 지금도 지진이 있는 지역이죠. 그런데 특별히 이 지역은 지진이 심해서 기록에 의하면 주후 17년 그리고 23년에 큰 지진이 이 도시 전체에 있었고 도시가 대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이 관광지가 됐죠. 그래서 이 지역에 남아있는 유적들을 보면 그 이전의 고대 유적은 거의 없고, 그 비잔틴 시대, 지금 뒤에 있는 그 배경이 되는 기둥 3개도 비잔틴 시대의 성 요한 교회 터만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그 비잔틴 시대는 보통 14세기 그 정도 입니다. 그러니까 한참 후에 남아있는 그 흔적들만 남아있고 예수님 당시의 흔적들은 지진으로 인해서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지역적인 특징으로 인해서 기독교가 고난 받던 시대 속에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재정적으로 또 규모적으로도 매우 연약한 교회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일곱 교회 중에는 부유한 대형 교회도 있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인데요. 3장 17절에 보면 이후에 빌라델비아 교회 다음으로 설명하고 있는 교회인데 3장 17절에 내가 말하기를, 그 라오디게아 교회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해서 부족한 것이 없다. 스스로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교회는 재정적으로도 넉넉했고 또 교인 숫자도 컸고 여러 가지 규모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부유한 대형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가난하고 작은 교회가 빌라델비아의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그렇지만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 재정도 이렇게 넉넉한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그런 교인들도 많은 대형 교회가 존재하고 있었고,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작고 연약한 교회들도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칭찬해 주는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이것이 중요하죠. 교회 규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바로 성도들의 행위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본문 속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일곱 교회를 계시록에서 2장, 3장에 특별히 일곱 교회를 평가하시는데 그 평가하는 그 내용들을 보면 이렇게 패턴이 있어요. 근데 반복적으로 일곱 교회를 모두 평가할 때 동일하게 평가하는 기준이 뭐냐면 처음 시작할 때 오늘 본문 속에서도 3장 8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이 말씀은 일곱 교회를 공통적으로 평가하는 패턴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교회를 평가하는 기준은 교회 규모나 크기가 아니라 바로 성도들의 행위를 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성도들의 행위를 보고서는 교회를 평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교회 규모나 재정적인 능력이 평가한다는 것은 결국 그 구원의 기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보장해 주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규모나 외형적인 어떤 재정의 능력이. 우리가 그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이 기준은 오늘날도 역시 마찬가지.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오히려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행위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믿음의 행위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 믿음의 순종으로 주님은 그 교회를 칭찬하고 있어요. 바로 내 말을 지켰다 라는 주님의 평가를 우리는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정말 지진과 같은 피해로 인해서 도시 전체가 힘들었죠. 그런 상황 속에서 생존한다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더욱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삶에 더욱 가중되는 고난이 이어졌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말을 지켰다라고 주님이 평가하고 계십니다. 비록 재정적으로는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들은 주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서도 작지만 칭찬받는 교회들은 얼마든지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코로나 시대 가운데에도 작지만 믿음을 지키는, 고난 가운데 있지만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이 모인 교회들이 있다는 것이요. 주님 앞에 섰을 때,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큰 교회를 섬겼다고 칭찬을 듣고 작은 교회를 섬겼다고 책망을 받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 말을 지켰느냐? 주님은 그것을 물으실 것입니다. 너가 내 말을 지켰느냐? 주님께 칭찬 듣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그 말씀을, 그 계명을 준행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규례와 말씀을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의 행위만이 평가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뿐만 아니라 목회자들도 마찬가지. 오늘날의 한국교회나 한국교회, 특별히 서울의 대형교회들, 물론 소수이긴 하지만은 정말 재벌 가문 부럽지 않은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목회자들, 소수의 목회자들도 존재합니다. 꼭 대형교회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규모에서 부족함 없이 목회하는 목회자들이 존재합니다. 반면에 평생 오지에서 혹은 섬마을에서 한 교회를 섬기며 마을의 어르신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사명감을 가지고 그들만을 섬기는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전혀 보이지 않죠. 우리 눈엔 보이지 않아요. 과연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는 그 목회자들을 보시고 뭐라고 평가하실까? 우리는 그거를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은 물으실 것입니다. 교회 규모와 관계없이 너가 내 말을 지켰느냐? 교회 크고 작고를 물으시지 않을 것입니다. 너가 내 말을 지켰느냐? 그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목회자가 되기 위해서 말만 하는 목사가 아니라 말씀을 지키는 목사가 돼야지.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그런 다짐을 해보았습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는 것이에요. 성도들이든 목회자들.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을 들은 이유는 8절 후반부에 바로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이에요. 왜 성도들이 배반하게 됩니까? 믿음을 지키는 삶이 너무 고달프고 괴롭기 때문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지역은 지진이 심했을 뿐만 아니라 작은 아테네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우상이 범람했고 또한 로마 황제 숭배 사상이 극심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더욱이 9절에서도 나타나는 것처럼 유대인들의 핍박이, 그리스도인을 향한 핍박이 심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이 지역에서는 수많은 기독교 순교자들이 배출되었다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어떤 조건, 어떤 축복을 보고 다니서는 안 됩니다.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교회를 다니면서 이 땅에서 받을 대가를 보고 다니는 것, 그것은 바람직한 것이 아닙니다. 대가를 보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바알을 믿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교회에 다닌다고 자녀들이 복을 받고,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가고, 자녀들이 좋은 직장에 가고, 우리 하는 이들이 다 형통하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해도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할 수도 있고요. 또 좋은 직장에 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갈 수도 있어요. 우리가 어떤 이 땅에서의 받을 대가나 누리는 어떤 축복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유일한 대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그분만으로 만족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믿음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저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죠. 우리를 죽음의 죄 가운데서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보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만으로 족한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대가를 바랄 수 있겠습니까?
왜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그토록 고통 가운데 있는데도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그들이 무엇인가 대가를 바라고 믿었다면 아마도 당장 배신하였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받을 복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지킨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주님의 크신 사랑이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주님 그 한 분만으로 만족하여서 비록 가난하게 살고 핍박과 사회적 고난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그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간 것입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 것이에요. 주님 사랑합니다. 그 눈물의 고백을 하면서 현실의 고난 가운데서도 묵묵히 인내하며 믿음을 지킨 것이에요. 주님은 그것을 보시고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믿음이 있으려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안에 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충만히 거해야 합니다. 그 사랑은 그 어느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살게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인내하며 믿음을 지킨 빌라델비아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은 놀라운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3장 7절에 보면, 8절 보면 주님을 묘사하기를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열쇠, 다윗은 누구입니까? 바로 메시아죠. 기름 부음 받은 자, 바로 왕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바로 왕의 열쇠를 의미하고요. 열린 문, 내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열린 문이라는 것은 천국의 문을 상징합니다. 주님은 이 천국의 문을 열쇠를 가지신 분으로 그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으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운데는 바로 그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권세를 포함한 것이죠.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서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영광된 자리입니까? 작은 교회이지만 그 교회 성도들을 향해 그 하늘 문이, 구원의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3장 9절에 보면 원수들이 무릎을 꿇을 것이고 또 그 앞에서 성도들 향한 주님의 사랑을 그 원수들이 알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3장 9절에 있는 말씀은 바로 최종적인 승리를 보장하는 것이죠. 현재 삶은 원수들이 세력을 휘두르고 있는 것 같지만 최종적으로 주님께서 친히 그들을 무릎 꿇게 하시고 굴복케 하시고 성도들을 승리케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받는 빌라델비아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3장 10절에 보면 시험과 환난의 때에 주님께서 친히 그들을 지켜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종말적인 사건이라기보다는 그 시대 속에서 고난 가운데 살고 있는 그 시대 속에서 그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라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님께서 그들에게 공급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을 지켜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순교자들이 죽어가면서까지도 그 얼굴에 평화로운 천사 같은 얼굴로 그렇게 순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의지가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그들에게 능력을 주신 거예요. 견딜 수 있는 평강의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죽어가면서도 원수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것은 가식적인 것이 결코 아니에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성령의 능력을 주님께서 그들에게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환난과 역경 가운데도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시겠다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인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3장 12절에 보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지진에도 흔들림 없는 천상의 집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구원에 대한 견고함을 보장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또한 그 기둥 위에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주님의 새 이름을 기록한다는 것은 그들을 영화로운 이름으로 영원히 기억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얼마나 귀한 그리고 정말 감격적인 축복의 말씀인지 모릅니다. 마지막 3장 11절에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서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 내가 가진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칭찬했던 두 가지 이유예요. 바로 말씀에 대한 순종과 배교하지 않는 믿음, 그것을 굳게 잡아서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끝까지 그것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선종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켰을 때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해 구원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 문을 통과하지는 않았어요. 지금까지 잘해왔다. 그 모습 그대로 끝까지 완주하라고 주님이 지금 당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일곱 교회를 향해 동일하게 그 평가하는 패턴 가운데 주님께서는 이기는 자는 3장 12절에 있는 것처럼 이기는 자가 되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영적인 전쟁 가운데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속히 오실 것입니다. 주님에 대한 이 소망은 현실의 고난을 이길 수 있게 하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이기기 위해서 앞으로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우리는 믿음에 서서 끝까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약속한 이 구원의 감격적인 약속을 이루어 가야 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비록 적은 능력이라도 말씀을 지키는 교회입니다. 칭찬받았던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 땅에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역사 속에서 사라지고 말았어요. 건물은 사라졌지만 믿음을 순종했던 그 행위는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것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그 시대 속에서 주님의 사명을 능력 있게 감당하였습니다. 주님의 관점에서는 그 외형적인 조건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남겨야 할 것은 바로 말씀의 순종과 고난 가운데서도 변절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의 행위는 영원합니다. 주님은 그 행위를 구원의 기준으로 삼을 것입니다. 저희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들에게 우리가 보일 만한 사실 간판도 없어요. 재정이나 교인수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그 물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말을 지켰느냐?
물론 주님은 교회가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성장은 믿음의 행위와 말씀의 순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성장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말을 지켰느냐 물으시는 주님의 그 물음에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순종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을 지켰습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주님께 잘했다 칭찬되는 교회입니다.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교회입니다. 계명을 지킬 때 먼저 내가 변화됩니다. 계명을 지킬 때 가정이 변화됩니다. 계명을 지킬 때 교회 공동체가 변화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계명을 마음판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살아서 나를 컨트롤할 수 있도록 말씀을 진정으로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를 하나님은 존중해 주십니다. 고난 가운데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평안을 주십니다. 이 코로나의 시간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교회를 떠나게 하는 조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진정한 성도들은 이 코로나가 하나님과 관계를 더욱더 견고하게 하는 그런 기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은 우리 각자가 주님의 계명에 순종할 때 가능해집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분만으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외적인 조건 따지지 마세요. 하나님께 어떤 대가 바라지 마세요. 그저 하나님 그 한 분만으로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신앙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평가하시는 교회 기준은 교회 외형적인 조건이 아니라 내가 나의 말을 순종하였느냐, 내 계명을 지켰느냐, 그 물으실 때 그것을 지킨 교회야말로 하나님이 칭찬해 주신 교회입니다. 어떤 고난과 환난과 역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직 하나님 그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오래 참음으로 믿음으로 지켜낸 성도들이 모여있는 그 교회를 하나님은 칭찬하시고 좋은 교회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랜초한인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계명을 우리 삶 가운데 지켜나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